부동산 시장 불확실성과 침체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시행사나 건설사가 엘에이치로부터 공공택지를 매입한 이후 사업을 완료하지 못하고 포기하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와 피에프 리스크, 공사비 상승 여파로 자금 조달이 어려워졌기 때문입니다. 엘에이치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총 열세 개 공동주택 필지에서 공급 계약이 해지됐습니다. 상반기 만에 작년 일 년치 해약분 다섯 개 필지 삼천칠백사십구억 원을 이 점 오 배나 뛰어넘었습니다. 통상적으로 엘에이치가 공급한 토지계약 해지는 분양대금을 육 개월 이상 연체하거나 사업자에게 돈을 빌려준 대주단이 해지를 요청하는 경우에 발생합니다. 또 분양업체가 사업성이 없다고 판단하고 계약금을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최근 경기도 파주 운정신도시 역세권 현장에서 사전청약 사업지 포기 선언이 나왔고 영종하늘도시 등에서도 중도에 사업을 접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시장 관계자는 고금리의 공사비 인상까지 더해지면서 사업성이 악화됐다고 전했습니다. 시장 상황이 어려워지면서 엘에이치의 공동주택 신규 판매도 부진한 상황입니다. 올해 상반기 미매각 공동주택 용지가 오십 필지에 달하면서 작년 말 대비 두 배 이상 증가하고 있습니다. 기존 아파트 시장도 침체된 곳은 분위기가 더욱 악화되고 있습니다. 서울을 중심으로 강남과 가까운 과천시와 성남시 등은 가격이 회복되고 있지만 외곽에 위치한 이천시와 여주시 등은 마이너스 변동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기도 북부에서도 고양시 덕양구와 구리시가 상승하고 있지만 외곽인 의정부와 포천은 집값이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